이 그립 전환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그런데 이렇게 그립 전환을 하면 반응이 항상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순간적으로 공이 빠르게 오는데 그립을 돌려서 치고 그립을 돌려서 치고, 자, 백핸드 치다가 이 포핸드 와요. 어떻게 해야 돼요? 팔을 빼야 돼요? 이렇게 쳐야 돼요? 이렇게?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6일 무슨 날이었죠? 오늘 새벽 4시에 한국과 브라질 16강전이 있었던 그날 아침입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축구를 보다가 이제 레슨 시간이 돼서 레슨을 다녔는데 결과가 좀 아쉽긴 합니다. 어려운 상대였지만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뭐 브라질이 잘하긴 잘하네요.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그립 전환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립 전환. 여러분들이 배드민턴을 치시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포핸드로 치다가 이 갑자기 백으로 왔을 때 이 백핸드 그립으로 전환을 해서 공을 쳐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이 백핸드 수비를 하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이 포핸드로 왔을 때 이 그립 전환을 한다든지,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 포핸드와 백핸드를 전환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그립 전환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마형TV.
자, 우선 여러분들이 그립 전환을 잘하기 위해선 이 손목을 열어주는 이 방법을 잘 아셔야 되는데요. 손목을 열어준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이 4회에 걸쳐서 이동성 코치님과 이 레슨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동성 코치님께서 이 손목 코킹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때 이동성 코치님이 말씀하신 손목 코킹이라는 것이 이 손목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 손목을 살짝 올려주는 이런 형태를 손목 코킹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손목 코킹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런 코치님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손목 코킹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게 손목 코킹의 기준이 되는지 크게 생각을 한 적은 없었는데요. 왜냐면 이제 손목 코킹이라는 그런 용어 자체가 이 골프에서 많이 사용됐던 용어지 우리 배드민턴에서는 이 손목 코킹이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많은 선수분들도 손목 코킹이 뭐냐고 물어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할 코치님이 몇 분이나 되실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배드민턴에서는 조금 생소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이동성 코치님이 얘기했던 이 손목 코킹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다 보면 제가 이 느끼기에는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이 배드민턴을 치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 같아서 제가 이번 시간에 이 그립 전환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이 손목 코킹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자, 그럼 이 배드민턴에서 필요했던 손목 코킹이 뭐죠? 저번 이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해를 하실 텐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립을 들었을 때 이 손목이 이렇게 풀려 있는 상태가 아닌 손목이 살짝 올라와 있는 이런 형태를 가리켜서 이 손목 코킹이 되었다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핸드를 치더라도 이 준비 그립 자체에서 이 손목이 올라가는 느낌이 든다. 그럼 손목 코킹이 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백핸드 같은 경우에도 자, 기본 요 상태는 이제 손목이 내려간 상태니까 손목 코킹이 안 된 상태겠죠. 요 상태에서 이제 손목이 올라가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손목 코킹이 된 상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 손목 코킹에 대한 이야기를 왜 그립 전환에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 그립 전환을 할 때 대부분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 손목 코킹이 안 된 상태에서 그립 전환을 해서 공을 치려다 보니까 이 임팩트를 정확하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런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기본 동작에서 이 포핸드로 공을 쳐요. 이렇게 이 포핸드로 와서 공을 때립니다. 이 공을 때리는 과정에서 뭐가 일어나요? 이 손목 코킹이 일어나서 공을 때리죠. 그럼 이제 포핸드 한쪽만 칠 때는 이 손목을 들어주는 동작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을 치다가 순간적으로 이 백핸드로 공이 넘어오는 거야. 그래서 순간적으로 공이 넘어왔는데 어떻게 해요? 이 손목이 풀려버립니다. 손목이 풀린다는 얘기는 지금 코킹이 안 된 상태로 넘어가다 보니까 여기서 임팩트, 힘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자, 우리가 포핸드를 치다가 공이 갑자기 백핸드로 옵니다. 그러면 뭘 만들어야 돼요? 손목 코킹 동작이 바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포핸드 치면 백핸드로 바로 이런 코킹이 되는 동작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 바로 스윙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손목의 구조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포핸드 쳤어. 자, 손목 열렸죠. 그러면 지금 어때요? 자, 측면에서 보면 약간 이런 형태, 손목이 지금 이 손등보다 올라와 있는 형태가 되죠. 이러면 바로 공을 임팩트 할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되는데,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포핸드 치다가 갑자기 백으로 공이 넘어왔는데 손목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풀려 있는 형태. 이런 식으로 손목이 넘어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공을 바로 치기 위해서는 이 손목의 구조상 힘을 낼 수 있는 스윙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손목이 이런 식으로 풀려버리면 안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이 그립이 반대쪽으로 넘어가긴 했는데 이 손목 자체가 지금 코킹이 풀려 있죠. 풀려 있는 상태니까 이 바로 힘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공을 받아칠 수는 있는데 임팩트 있는 그런 그립 전환을 해서 공을 타구할 수는 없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포핸드를 치다가 공이 순간적으로 백핸드로 와서 이 백핸드 그립을 만들 때 이 손목을 코킹시키는 이런 동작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잘 보세요. 자, 포핸드, 자, 백핸드. 지금 어떻게 됐어요? 포핸드, 바로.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수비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포핸드 그립으로 치다가 포핸드 쳤어요. 백핸드로 넘어왔는데, 자, 공이 백핸드로 왔습니다. 자, 치고 백핸드 왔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지금 요런 동작은 지금 어떻게 됐죠? 이 손목이 코킹이 풀린 상태다. 그래서 이 손목을 어떻게 만들어 줘야 돼요? 요런 형태로 만들어 줘야 된다. 지금 보면은 이 손목보다 이 손등이 약간 올라와 있는 이런 형태를 지금 만들어 줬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제가 이제 이 그립 전환을 잘 못 하시는 분들 보면 거의 대부분이 이러한 특징을 갖습니다. 자, 공 잘 치다가 넘어와요. 획. 지금 어때요? 손목이 풀려 있죠. 풀린 상태에서 이 공을 임팩트 하다 보니까 임팩트 힘을 낼 수가 없고 자꾸 밀리는 그런 공을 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립 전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 손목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 손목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포핸드 치고 백핸드 치고 포핸드 치고 백핸드 치고, 지금 어때요? 손목을 만들어 놓은 상태로 이렇게 손목의 모양을 만들어 준다.
마형TV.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그립 전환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이 손가락으로 그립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막 돌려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 그립을 이 가운데 두고 있다가 포핸드로 돌렸다가 이 백핸드 오니까 백핸드로 그립을 완전히 전환을 시켜서 이렇게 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립 전환을 하면 반응이 항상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그립 전환을 하실 때 어떤 방법으로 전환을 하셔야 되냐면 이 준비 그립에서 이 손목만 열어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손목만 이런 식으로. 자, 준비 그립 손목 열었죠? 그냥 맞을 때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면이 나와주면 되는 거지, 이걸 굳이 내가 전체적으로 돌리고서 공을 때리고 전체적으로 돌리고서 공을 때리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 준비 그립에서 포핸드를 쳐요. 그러면 손목 아까 열리죠? 열리면서 공을 바로 임팩트 합니다. 그러니까 손목이 어떻게 됐어요? 열리기만 했죠. 그러니까 그립을 이렇게 많이 돌리지를 않았어요. 이 순간적으로 공이 빠르게 오는데 그립을 돌려서 치고 그립을 돌려서 치고 이렇게 안 됩니다. 이 손목만 열어서 타구를 한다. 그러니까 백핸드도 마찬가지예요. 이 손목만 열어서 맞을 때 면을 준다. 맞을 때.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 과정에선 이 라켓 면이 어떤 형태가 나오냐, 이게 면을 돌려놓고, 자, 돌려놓고 스윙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지금은 이제 그립 완전히 돌려버렸죠. 돌리고 스윙, 이게 아니고요. 이 준비 그립에서 이 손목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어떤 형태가 되죠? 이 라켓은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런 느낌. 자, 헤드만 살짝 뺐죠.
자, 헤드만 손목을 올리면서 헤드만 빼주거든요. 이 상태에서 라켓 면이 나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공을 칠 때 회전을 주는 겁니다. 라켓 면이 정면으로 나오게끔 나올 때 회전을 주신 거예요. 나올 때. 자, 그러면 정면에서 보면, 자, 손목 뺐어요. 나올 때 면을 준다. 나올 때. 자, 하나. 이런 형태가 되죠. 하나. 자, 하나. 그러면 이제 뭐가 이제 다른 거냐? 그립을 돌려서 돌려서 칠 때보다 이 순간적인 반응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자, 순간 하나. 자, 순간 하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뺐다가 맞을 때 치고. 자, 뺐다가 맞을 때 치고. 이러면 이 몸쪽 공에 대해서 이 순간 대응하는 능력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라켓을 전체적으로 돌리는 느낌으로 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손목만 열어준 느낌, 손목만 열어준 느낌에서 임팩트 할 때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면을 돌려주면서 치는 느낌으로 가셔야지 이 그립 전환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손목만 각도만 열어서, 각도만 열어서 때리고, 각도만 열어서 때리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제가 공을 한번 때려 볼게요. 자, 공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이 손목만 지금 열어서 때리는 거야, 이렇게. 자, 하나. 자, 백핸드로 오면 하나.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 잡았다가, 자, 왔을 때는 손목 헤드만 이 코킹을 시켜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바로 이 면을 들어갈 때 맞춰준다, 이렇게. 자, 하나, 셋, 하나. 그러니까 이거를 돌려서 때리는 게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하나, 하나, 하나. 지금 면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 자, 그대로 빠졌다가 맞을 때 임팩트. 그대로 하나, 그대로 하나. 맞을 때 하나, 그대로 하나. 그렇죠? 이 공이 순간적으로 날라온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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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게 화면으로만 보여주니까 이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약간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 손목이 이 풀려 있으면 안 된다. 이 그립 전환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 손목을 항상 이 코킹 시키는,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런 동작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리고 그립을 이 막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이 손목 헤드만 열었다가 나가주고, 손목 헤드만 열었다가 나가주고, 이런 형태로 그립 전환을 해주시면 이 몸으로 오는 공에 대해서 바로바로 대응이 되실 거예요. 물론 그만큼 이 전환에 대한 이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그립을 크게 크게 돌려서 돌려서 친다든지, 아니면 이 손목을 열지 않고 이렇게 팔을 빼서 전환을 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이 몸쪽공을 칠 때 이 몸을 크게 돌려서 이렇게 전환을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빠른 공에 대해서 대응이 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바로 이 손목을 열어주는 훈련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손목만 보여드리면 이런 형태로 가면 돼요. 포핸드 갈 때는 이쪽으로 열고, 백핸드 갈 때는 이렇게 열고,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그러면 포, 백, 포, 백. 지금 손목 어떻게 해요? 손목만 우측으로 열었다가 좌측으로 열었다가 우측 열었다가 엄지 들어서 좌측으로 열었다가 이런 형태. 이걸로 보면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이제 그립을 잡으면 이런 형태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이제 공의 범위가 조금 넓어지면 조금 더 이 팔 스윙하고 같이 조금 들어가는 것 뿐이죠. 그죠? 이렇게 팔 스윙이 조금 들어가면서 이 스윙의 가동 범위를 좀 크게 해주는 거고, 몸 쪽으로 공이 빨리 온다면 이 손목만 열어서 이 몸에 대한 대응을 빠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 손목을 열어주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된다. 이 그립 전환을 하실 때는 이 손목을 열어주는 훈련을 많이 해줘라. 열어주고 때리고, 열어주고 때리고. 몸쪽으로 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 때리다가 자 열어주고, 자 백핸드 치다가 이 포핸드 와요. 어떻게 해야 돼요? 팔을 빼야 돼요? 이렇게 쳐야 돼요? 이렇게? 아니죠. 백핸드 치다가 포핸드로 오면 뭐부터 해야 돼요? 이 손목을 열어서 이 손목을 여는 이 코킹 동작을 빠르게 만들어서 이 임팩트를 해주는 이런 스윙의 원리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이 몸쪽 공에 대한 부분이 상당 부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